이제 충북도, 충북도 원래 판이 좀 제가 익숙해졌는데 이제 뒷판이 바뀌었네요.
자, 사진 좀 먼저 찍을 테니까요. 포즈 좀 한번 해주세요.
이쪽도 좀 봐주세요. 야, 앉아서 찍어봐. 너 반대편 내가 찍잖아.
할까요?
네, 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충청북도민 그리고 청주시민, 서원구 유권자 여러분, 저는 지난달 충청북도 정무부지사의 소임을 무사히 마치고 이제 서원구 국회의원에 출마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지난 이 년여의 충청북도 정무부지사로 활동하는 동안 도민 여러분의 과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정무부지사로 재직한 이 년여의 시간은 제게는 큰 배움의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도민 여러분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중앙부처와 충북의 현안을 풀어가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투자 유치를 위해 기업들과 소통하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을 이뤘습니다. 정부 예산 육조 원 시대도 열었습니다. 경제 성장률 면에서 전국 일 위를 달성하였고 민선 칠 기 투자 유치 사십조 시대의 초석도 마련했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승리이고 저에겐 영광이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충북도민, 청주시민, 서원구 유권자 여러분, 이제 저는 그동안의 여러 경험을 살려서 지역 발전과 문재인 정부의 성공, 그리고 충북도민, 청주시민, 무엇보다 우리 서원구 유권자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합니다.
저는 국회에서의 오랜 활동으로 의회 정치와 국가 예산 정책을 경험했습니다. 청와대 재직 시에는 문재인 정부 초기 국가산업정책의 밑그림을 그리는 등 국정 전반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충청북도 정무부지사로서 지방행정과 도민 소통 능력을 배웠습니다. 국회 활동의 경험과 청와대에서의 국가정책, 그리고 지방행정까지 두루 섭렵한 저로서는 감히 잘 준비된 국회의원 후보다라는 도민 여러분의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서원구 유권자 여러분, 지역구 국회의원은 자기 지역을 잘 발전시킬 수 있는 실력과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물론 국민을 위해 정치를 잘하는 것도 중요한 덕목이겠습니다. 저 이장섭은 실력 있는 새 일꾼으로 제가 선택한 서원구 발전과 청주시, 나아가 충청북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청주시 서원구는 청원구나 흥덕구처럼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형성된 도시가 아닙니다. 서원구는 전형적인 주거 중심의 생활 문화가 중시되는 지역입니다. 때문에 서원구의 발전은 주민이 행복할 수 있는 쾌적한 주거 환경과 양질의 생활 문화, 그리고 소상공인 중심의 활력 있는 생활 경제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도시공원을 환경과 시민들의 삶에 어우러지는 소통과 문화의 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산재해 있는 대학촌 주변에 청년 창업과 청년 학생을 위한 스타트업 공간을 구비한다면 보다 젊고 활력 있는 정말 살기 좋은 서원구만의 미래 비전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원구의 발전은 지역구 국회의원과 충청북도, 청주시의 협업 시스템으로 작동되어야 합니다. 서원구의 국회의원은 서원구뿐만 아니라 충청북도, 청주시 전체의 경제성장을 통해서 서원구민의 삶의 질 향상을 꾀하는 정책 비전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충청북도 청주시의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각종 국비 사업을 유치할 수 있어야 하고, 그를 바탕으로 충청북도와 청주시의 지방비 사업인 생활, 문화, 복지 사업이 서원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저 이장섭이 국회의원이 된다면 서원구 발전을 목적으로 충청북도와 청주시의 발전이라는 큰 틀에서 뛸 것입니다. 저의 활동 무대는 충청북도 전체가 될 것입니다. 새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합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에 국회의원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지역 유권자들을 찾아뵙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유권자들께서 소통 능력이 좋다는 얘기를 들었다. 오랜만에 실력 있는 새 인물이 나타났다. 중앙에 힘도 있고 실력도 있다고 들었는데 아직 인지도가 부족하니 열심히 해라는 등 격려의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새 인물에 대한 기대와 격려에 감사드립니다. 옛말에 뻥 잡는 게 매라는 말이 있습니다. 방금 와서 인사를 하든 이십 년을 인사만 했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서원구의 발전과 주민 여러분을 위해 열심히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실력 있는 사람이면 그게 바로 서원구 국회의원감 아니겠습니까? 저 이장섭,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대국민 소통 방식과 국정을 배웠습니다. 이시종 충북도지사로부터 지방행정과 현안 사업을 풀어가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노영민 의원과 함께한 국회 활동 십이 년 동안 지역 국회의원이 자기 지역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배웠습니다. 청춘 시절 민주화운동과 시민사회 활동을 통해 나라 사랑의 뜻과 민주시민으로서의 소양도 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준 높은 우리 서원구 유권자들께서 보시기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앞으로 또 열심히 채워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 유권자 여러분, 오는 사월 십오일 치러지는 국회의원 선거는 이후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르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만만치 않은 글로벌 경제 흐름 속에서 세계 상위권의 대한민국의 위상을 더욱 견고히 할 것이냐, 아니면 사사건건 국정의 발목을 잡는 야당으로 인해 국가의 운명까지 발목이 잡히느냐의 중대한 선택을 하는 선거입니다. 또한 우리 서원구 입장에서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새로운 발전 비전과 든든한 친구 같은 국회의원을 가질 것인가의 여부를 결정하는 선거이기도 합니다.
국회의원 하나만 잘 뽑아도 우리 동네 서원구가 확 달라지고 유권자 여러분들의 마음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저 이장섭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저 이장섭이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의 일 잘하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이장섭이 서원구 유권자 여러분의 든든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질문 두 개만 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여기 흥덕구 출마가 계속 예상이 됐었는데 서원구 출마로 굳히게 된 계기 말씀해 주시고요. 그 오정세 국회의원이 최근에 그 하위 이십 퍼센트와 관련돼서 개인적으로 연락을 받았다, 아, 연락을 다 했다라고 돼 있는데 우리 오제세 의원과 관련돼서 지금 서원구로 바꾼 거하고 연관이 돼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제가, 어, 흥덕구로 그동안에 쭉 그 고민을 해왔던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우리 흥덕구에 지역을 대표할 만한 우리 도종환, 어, 전 문체부 장관 의원께서도 계시고 충청북도 특히 청주시에 어떤 그 이길 만한, 어, 후보들이 저희 민주당 후보들이 사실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전략적 판단으로, 어, 일종의 황금 분할 측면에서 그 후보들을, 어, 곳곳에 배치할 수 있는, 어, 그런 의견들을 주변 여러분들과 함께 모았습니다. 어, 해서, 어, 서원구는 또 제가 처음 노영민 의원과 정치를 하던 시절에, 에, 그때, 어, 서원구 흥덕구가 같은 선거구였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익숙한 곳이고, 어, 무엇보다도 뭐, 어, 청주 네 개 선거구는 하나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 어떤 곳에 나오든 청주시 전체 발전을 통해서 각 지역에 또 새로운 어떤, 어, 국회의원의 역할들이 부여되는 것이고 해서, 어, 자연스럽게 주변의 권유와 어, 의논을 통해서 서원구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뭐 뒤에 질문은, 음, 제가 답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 하위 이십 퍼센트 관련해서는 아마도 오늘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어, 명단을 공개 안 하는 거로, 어, 그렇게, 어, 결정을 했습니다. 다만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는 지난 금요일부터 각 대상자들에게는, 어, 통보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도자료와 관련해서 한 가지, 한 가지만 좀 여쭤볼게요. 이 꿩 잡는 매라고 돼 있는데요. 꿩은 누구를 뜻하는 건지 좀 뭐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리고 한 가지만,
아, 그거 뭐 사람으로 지칭하지는 않았고요. 예, 누가 지역 발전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냐, 어디에 있었던, 그 제가 이제 왜 흥덕구에서 서원구로 왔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제가 화성에서 온 것도 아니고 누구나 다 그 중앙에서 일하다가 또 지역에 와서 국회의원 출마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래도 계속 전 직전 충청북도 정무부지사로서 도민들하고 소통했고 시민들하고 소통했고, 어, 그래서 어디서 왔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역을 살기 좋은 동네로 잘 만들 수 있는 그 꽁을 잡는 내가 이장섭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최근에 그 꿩을 살기 좋은 서원구를 만드는 것으로 봐도 되나요?
그 능력, 예, 그 능력을 가진 사람, 이렇게 보면 되겠죠.
능력을 좀 보면 이 추가로 좀 하나 더 좀 여쭤보면, 사실 아까 이미 좀 일부 해명을 하긴 했는데, 이게 사실 뭐 준비된 후보라는 건 누구나 다 공감하는 부분인데요. 다만 이제 아무래도 산업단지라든지 이런 데 성장과 관련된 그 포커스에 맞춰진 후보라면 좀 이해가 되는데, 아까 말씀하신 일부 공약 중에 대학이라든지 이런 교육기관이 많은 그 서원구와 관련해서는 창업교육센터라든지 이런 거 이미 기존에 다 있는 거거든요. 어, 그런 거 봤을 때 차별화된 공약을 내세울 수 있느냐, 그리고 정말로 서원 쪽에서 준비된 후보가 맞느냐. 역시나 그 앞서 뭐 얘기를 안 꺼낼 수는 없는데, 지역의 그 서원구의 주요 핵심 당원, 같은 당의 핵심 당원들이 기자회견까지 했거든요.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어, 본격적으로 후보가 된다 하더라도 선거전에 돌입하면 조직 싸움이 될 텐데 어려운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데 뭐 자신 있으신가요?
꽤 많은 걸 질문을 하셔가지고. 어쨌든 그 서원구가 좀 독특한 곳이긴 해요. 청주를 나눠보면 어, 청원구, 흥덕구가 주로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형성된 도시일 테고, 우리 상당구와 서원구가 주거 중심으로 되어 있지요. 그래서 그 자체로 어떤 경쟁, 어떤 경제적 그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는 동네는 아니라고, 그건 맞죠. 그러나 청주시 전체로, 그래서 청주시 전체로 봐야 되는 것이고, 청주시 전체로 보면 이쪽에서 주거하고 출근해서 산업단지에 가서 어, 일하고 뭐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주거 문화에 어떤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이고, 사실은 그렇게 보면 이게 국회의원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지자체, 청주시나 충청북도의 영역이 굉장히 강한 어, 동네 어떤 어, 발전 비전을 어, 가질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충청북도, 청주시, 국회의원 간의 협업 시스템이 잘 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어 제가 국회에서 한 십이 년 정도, 거의 십 년 정도를 이제 그 경제 관련한 부처, 산업부, 중기부 이쪽 상임위에서 활동을 했는데, 어, 그쪽에서 청주시 전체에서 청주시 경, 전체 경제의 흐름을 잡고, 제가 서원구 국회의원이지만은 흥덕구, 청원구의 어떤 정부의 경제정책이 반영될 수 있는 것들을 산업단지라든지 이런 해야죠. 당연히 하고, 그것들을 명분으로 청주시에 당당히 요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청-, 서원구에는 이런, 이를테면 뭐 종합문화예술회관이라든지 우리 구룡산, 매봉산 도시공원을 중심으로 한 그 틀 속에 우리 청주시가 매입하게 되잖아요. 일정 정도의 뭐 그 땅들 해서 도시공원을 보존하고 나머지 부분이 이게 그냥 자연으로 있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그래서 그것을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면 문화공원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데, 그것이 국회의원이 해야 될 일은 아니에요. 틀림없이. 그래서 서로 역할 분담 속에서 협업 시스템을 갖추겠다. 그것은 제가 직전 정무부지사를 했고, 지사님과 워낙 그 케미가 잘 맞죠. 그, 그 시장님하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그 누구보다도, 어, 그 부분은 이 협업 시스템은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바로 왔기 때문에 조직의 문제나 이런 어떤 어려운 점이 있지 않겠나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다만 청주시가 팔십사만, 우리 그 서원구가 이십일만 되는데, 그 현대, 제가 선거를 쭉 치러온 측면에서 보면 현대 선거에서 조직 선거, 조직을, 조직이 차지하는 비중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봅니다. 이십일만을 다 조직할 수 있는 후보는 없지요. 그냥 암만 많아도 우리 그 이를테면 한 사천 명 정도의 당원이 있는데, 그들도 자발적으로 인터넷에서 들어온 당원들이 반 가까이 될 테고, 이제 최대가 그 정도이기 때문에 아, 그 정도는 뭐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고, 향후에 제가 열심히 뜁니다. 금요일 날 그 예비후보 등록하고 그날부터 해서 열심히 뛰어서 상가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명함 드리고, 제가, 어, 직전 충청북도 정무부지사인데 국가 예산 끝, 음, 끝내고 오느라고 늦게 출발했습니다. 양해 구하고, 어, 인사드리면 다 이해하고 해서 제가 뭐 열심히 뛰면 예, 금세 극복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그 지난주에 아시는 것처럼 그 서원 그 당원분들이 당협에서 오셔가지고 이제 출마 반대와 여러 우려를 좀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특히 보이지 않는 손을 언급하면서 그 공정 경쟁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가장 크게 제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경선을 또 이제 요구를 했죠. 뭐 당연, 어찌 보면 당연한 거지만 그런 우려와 요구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신가요?
뭐 후보된 저 입장에서는 보이지 않는 선이 아니라 보이는 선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뭐 그런 거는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죠. 예, 그, 그럴 상황도 아닌 것 같고, 어, 저는 뭐 경선이 되면 경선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여지죠. 다만 그 중앙정부 내지는 또 지역 유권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바람이 있을 겁니다. 요즘 시대도 많이 바뀌었고 새로운 사람이 필요하지 않겠나, 아, 그런 흐름들이 뭐 정치권도 중앙정부도, 아니, 중앙정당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어떤 그 유권자들의 바람에 부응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경선을 하더라도 제가 뭐 충분히, 어, 이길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은 있습니다.
본선 경쟁력 지금 당내에 지금 거론되고 계시는 분들에 비해서 그 본선 경쟁력 부분을 좀 중요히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좀 있다고 보십니까?
말씀드렸듯이 국회와 그 청와대에서의 국정 전반, 그리고, 어, 지역, 어, 지방 행정까지 이, 이 삼박자를 골고루 갖추고 있는 후보는 이장섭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굉장히 국회의원의 어떤 지역구 국회의원의 역할이라는 것들이 좀 섬세한 부분이 필요하고 또 어, 지자체와 내지는 중앙정부와의 호흡이 굉장히 어, 필요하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경험을 쌓느라고 어, 좀 늦게 출발해서 유권자들이 아직까지 아, 이장섭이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그 생각을 못 하실 수 있어서 그렇고, 어, 선거는 뭐 아직 구십 일 가까이 남지 않았습니까? 네, 충분히 저의 어떤 장점들을 설득해 나간다면은 잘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대전하고 현도면이 접해 있는데요. 서원구가. 현도면에 보면 대전 쓰레기장이 강 건너 있는데 그 부분이 정확하게 해결이 안 됐어요, 지금까지. 아마 아실 거예요, 그거. 또 이제 대전 쓰레기가 이쪽으로 또 인입, 진입이 된 것도 있고, 그 문제를 대전하고 어떻게 좀 그 생각을 하고 계신지.
좀 어려운 문제죠. 그게 칼로 물베듯 딱 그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게 자칫하면 이제 뭐 지역 이기주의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고, 충청북도가 사실은 국가균형 발전이라는 큰 중앙정부의 정책 속에서 백 년 이래 최고의 발전 기회를 잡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전체 인근 주, 주변 우리 광역하고도 잘 그 협력해서 살아야 된다. 서로 역할 분담해서 살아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 지역이 또 일방적 피해를 보면 안 되는 측면도 있어서, 어, 추후에 그런 부분들을, 어, 지자체 차원에서 같이 고민하면서 어떻게 조율할 수 있는 것인가. 우리 그, 뭐 대전이나 그쪽에서 어떤 우리한테 요구사항이 있으면 우리도 또 그쪽에 우리 도에 필요한, 우리 시에 필요한 요구사항을 가지고 서로 어, 윈윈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편대 문제는 조금 더 제가 추후에, 어, 상세하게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세종역 문제도 좀 많이 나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입장도 좀 밝혀주시죠.
어려운 상황, 이거 이제 세종역 문제는, 어, 모르겠습니다. 좀 우리, 우리 도의 입장이 어느 만큼 정리됐는지 모르겠는데, 케이티엑스 세종역은 이제, 어, 불가능한 상태로 공식화됐고, 최근에 아이티엑스 기존 경부선을 활용한, 어, 세종역인데, 어, 그 사실은 이제 그렇게 한다 손 쳐도 그 한 번에 빨리 갈 수 있는 측면은 있는데, 오송역에는 거의 뭐 한 삼 분, 오 분 단위로 정차를 해요. 어, 그런데 저, 그 아이티엑스 세종역이 설치된다고 치면 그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십 분 배차 간격이 그 정도 뭐 이십 분, 삼십 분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보면 적당하게 뭐 이렇게 교통량의 분산 측면까지 고려해 보면은, 어, 큰 오송역에, 어, 케이티엑스 세종역 수준의 피해하고 생각하면은 뭐 아주 적은 피해라고 생각이 들고, 오송역은 이제 세종시의 어떤 여객을 실어 나르는 것들에 초점이 돼서는 안 되고, 그 강호축, 정말 국토를 X축으로 나눠서 그 분기역으로서 역할에 더, 어, 충실해야 되고 그쪽으로 어떤 발전 방향을 잡아야지 세종시로 가는 여객들 해서 그 뭐 삼백만, 오백만 이런 이용객의 어떤 수로 그 오송역의 미래 비전을 설정할 수는 없는 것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선 오제세 의원한테 뭐 어떻게 보면 도전자 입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오제세 의원을 상대로서 평가를 하신다면 좀 어땠나요? 지금 사선 의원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하신다면?
열심히 하셨습니다. 예, 그, 그동안에 뭐, 사, 사선이면 십육 년입니다. 뭐, 저, 충북에서 저희 민주당이 짝쓰리 할 때, 십칠 대 국회로 알고 있는데, 아, 그때 들어오셔가지고, 뭐, 십육 년 동안, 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셨죠. 근데 이, 우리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빅데이터 에이아이가 막, 어, 여기를 넘나드는 이런 시-, 상황 속에서 이제는 좀 새로운 어떤 생각의 전환 내지는 새로운 사고의 소유자들이 필요한 때다라는 것, 그것이 그분이 여전히 그분 유지할 수 있다면 그분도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뭐 현실적으로 그 어떤 자기가 살아온 과거에 묶이는 것이 우리 인간의 기본 속성이어서, 예, 그런 부분에선 좀, 음, 아쉽다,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명확하게 좀 마지막 부분에 어떤 부분을 좀 그 아쉽다, 어떤 부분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는지 다시 한 번만.
예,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는 어떤 정책이라든지, 어, 새로운 사고로 어떤 그 서원구의 미래 비전을 만들 수 있고 이런 측면들은, 어, 지금 시작하는, 어, 신인 정치 그룹보다는, 어, 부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말씀입니다. 됐나요?
예.
네, 고맙습니다.
네.